초라했던 개최국의 개막전과는 다르게 이어진 경기들에서 비로소 월드컵 분위기를 제대로 내줬습니다. 이란이 홈과도 같았던 경기에서 잉글랜드에게 대량 실점을 하며 굴욕을 제대로 맛보았고, 이어서 네덜란드 세네갈 경기에서는 전반전에 유효슈팅이 없었다고 봐도 됐는데도 수준 높은 경기력으로 축구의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A조의 진짜 핵심은 바로 이 경기라고 봐야죠. 실질적인 A조의 1, 2위를 다투는 두 나라. 세네갈은 피파 랭킹 18위로 올해 2월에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서 우승한 나라죠. 김민재의 나폴리 선배인 쿨리발리도 있고 챔스에서 우승한 골키퍼인 맨디도 있는 아프리카의 맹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는 오렌지 군단이라는 별명으로 유럽 전통의 강호라고 불리는 팀입니다. 손흥민의 전 동료였던 베르바인은 물론이고 맨유 이적 소동이 있었던 바르셀로나의 데용, 세계 최고의 센터백인 리버풀의 반다이크, 뮌헨의 데리흐트까지. 네덜란드는 피파 랭킹 8위인데 진짜 순위처럼 최소 8강까지는 갈 것 같은 스쿼드입니다. 역시 강팀들끼리의 맞대결이라서 그런지 축구 자체도 볼맛이 났습니다. 하지만 경기가 80분이 넘을 때까지 양팀 모두 득점을 하지 못했는데요. 세네갈 입장에서는 부상을 당한 마네가 너무나도 그리울 수밖에 없는 경기였습니다. 슈팅 개수가 15대 10으로 네덜란드보다 많고 유효슈팅도 4대 3으로 앞섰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득점은 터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대 득점값도 0.89 대 0.67로 세네갈이 네덜란드보다 오히려 더 높았습니다. 첫 번째는 데용이 축구에서 제대로 사고를 쳤습니다. 0대0 후반전 중반에 볼 다툼을 하던 중 데용이 세네갈의 핵심 미드필더인 쿠야테의 급소를 제대로 가격 아니면 제대로 움켜줘버린, 순간적인 충격으로 끝날 줄 알았지만 그대로 실려나가 버렸습니다. 착지 과정에서 부상이 생긴 듯한데, 와, 선진 축구의 월드 클래스 선수가 설마 고의 아니겠죠? 네. 그리고 네덜란드 골키퍼인 노페르트가 후반전에 결정적인 세 번의 선방으로 네덜란드를 구해버렸다고 봐야 합니다. 특히 1대0으로 앞선 1분 후 후반 85분에 세네갈이 예상치 못한 날카로운 중거리 슛으로 골키퍼가 방향을 놓칠 뻔했는데 긴 기럭지로 뻗으면서 가까스로 슈팅을 막아낼 때는 이 경기의 주인공이 노페르트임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세네갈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출신인 마네의 결정력이 정말 뼈저리게 아쉬운 경기가 됐습니다. 네덜란드는 역시나 이름값을 하듯 후반 38분 프랭키 데용이 크로스로 정확하게 가포의 머리에 공을 올려주면서 득점을 성공하게 되었고, 마음이 급해진 세네갈은 더 거센 공격으로 네덜란드를 위협했지만 골은 못 넣다 보니 오히려 막판에 실점을 추가하면서 네덜란드가 2대0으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득점한 시점이 99분? 네.
후반전의 추가 시간이 10분 가까이가 주어지면서 거의 연장전을 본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전반전도 추가 시간이 거의 10분이었고 실제로 경기 종료 후 통계 전문 매체 옵타는 1966년 이후 가장 긴 월드컵 경기였다면서 이번 월드컵의 이상 현상을 전했습니다. 잉글랜드와 이란의 전반전 추가 시간은 14분, 후반전 추가 시간은 13분으로 거의 30분이었고 미국과 웨일즈의 후반전 추가 시간은 10분, 세네갈과 네덜란드도 역시 10분 추가. 네. 전후반 90분 경기를 넘어서 거의 120분까지 늘어지는 정말 이상한 월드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예고도 없었기 때문에 솔직히 매우 당황스러웠는데 ESPN의 보도에 따르면 심판진이 직접 이 이유에 대해서 해명을 했다고 하는데, 우리는 43분, 44분이 아니라 온전한 45분의 경기 시간을 유지하기를 바란다. 세 골이 터진 경기에서는 세레머니로만 5, 6분을 쓴다. 정확한 추가 시간을 계산하는 네 번째 심판이 따로 있고 이 방식은 러시아 월드컵에서 성공적이었다. 이번에도 그러길 바란다라고 했다 보니 이번 월드컵에서 새롭게 도입된 룰이라고 봐야 합니다. 농구 계산법 도입인가요? 네. 그렇다면 한국에게도 일어날 일이기 때문에 매우 주시를 해야겠죠. 시간이 늘어난다는 건 이기고 있을 때는 매우 불만스러운 추가 시간이 되고 뒤지고 있거나 한 골이 필요할 때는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겠죠. 우루과이의 경기에서 후자와 같은 경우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도 5명의 교체 선수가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해서 차라리 그냥 추가 시간이 없이 전후반 55분 경기라고 보는 게 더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축구는 90분 경기라고 하지 않기로 하죠. 네. 제대로 박진감 터진 경기들이 나오면서 이제 월드컵을 제대로 느낄 준비도 됐습니다. 오늘 밤에는 호이베르, 에릭센이 있는 덴마크 경기와 다음날 새벽에는 디펜딩 챔피언 프랑스 경기가 있습니다. 그 경기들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흰수염 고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